밭에서 일을 하다가 빨간색과 파란색의 부채 두 개를 주었어요.
아직 쓸만한데 누가 버렸지?
한참을 일을 하니 갈증도 나고 땀도 났어요.
아이고, 덥다.
농부는 바가로 나와서 나무 그늘에 앉아 빨간 부채를 꺼내 붙였어요.
아, 시원하다.
그런데 어떻게 된 일인지 코가 근질근질거리더니 갑자기 길게 늘어나는 것이었어요.
어? 어? 내 코가 왜 이러지?
깜짝 놀란 농부는 얼떨결에 파란 부채를 꺼내어 붙여보았어요.
이런, 코가 다시 작아졌네. 아, 그러고 보니 요술부채로군. <laughs>
농부의 아내도 처음에는 믿지 않았.